예, 안녕하세요. 호치민 결혼서류 도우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 근처 공원에 나와서 오늘은 이제 처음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베트남 지참금 문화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. 베트남은 이제 자국민들끼리도 결혼할 때 남성이 여성 집안에 지참금을 꼭 줘야 하고요. 빈부에 따라서 금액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제 자기 딸이 부잣집 남자를 만나면 지참금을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준다고 해요. 그래서 국제 결혼할 때도 지참금이 꼭 필수입니다. 초혼들한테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는 100% 정답은이라고 믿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. 유튜브에 이러이러한 정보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저는 실제로 경험을 했고 듣고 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죠. 베트남 결혼을 업체를 통해서 결혼하는 경우, 또 지인을 통해서 결혼하는 경우, 그리고 이제 SNS 만나서 개인적으로 서로 만나가지고 이제 결혼하는 경우. 이럴 때 가장 문제되는 게 언어와 문화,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돈 문제 때문에 또 많이 헤어지는 경우도 많아요. 첫 번째, 이제 업체를 통해서 만날 때는 업체에서 어느 정도 이제 미리 신부들을 모집할 때나 이럴 때 미리 이제 현지 마담들이 이렇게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면 지참금은 얼마다 미리 이제 얘기를 하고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. 또 신랑들한테도 전통 결혼할 때 지참금이 별도로 있습니다 하면서 상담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하죠. 보통 한 2년 전만 해도 한 2,500불에서 2,000불 정도 했는데 업체에서 이제 권장하는 금액이 지금 최하 한 3,000불까지는 올라갔고요. 지금 금값이 많이 올라가서 이 지참금도 좀 올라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3,000불 이상, 보통 이제 3,000불로들 얘기를 많이 해요. 그 업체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거기서 신랑들이 조금 여유가 있으면 한 500불 정도 더 얹어가지고 한 3,500불 이렇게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. 딱 그렇진 않고, 제가 이런 이 회사 저 회사 얘기를 들어보면 3,000불 이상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이제 개인 소개를 만날 경우가 이게 문제가 되는데, 제가 여기서 서류 대행을 하다 보면 다 끝나고 와서 이제 서류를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면 제가 슬쩍 물어보죠. 지참금을 얼마 줬어요? 그러면 어떤 사람은 1,000만 원을 줬다. 어떤 사람은 그거보다 더 줬다. 또 어떤 사람은 뭐 1년 후에 집을 져주기로 약속을 했다. 천차만별이에요. 그래서 업체보다는 지참금이 많이 들어갑니다. 업체는 본인들이 이제 국제결혼 그 금액을 받기 때문에 그 금액을 어느 정도 이제 조율을 해주는데, 개인 소개나 뭐 직접 만난 경우는 중간에 그걸 누가 조율해 주는 사람이 없고, 오히려 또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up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죠. up을 시키려고. 그래서 보통 5,000불 이상, 뭐 많게는 뭐 7, 8,000불 이상 그렇게 주고, 그것 때문에 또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것 때문에. 그래서 개인 소개나 이런 경우는 <clears throat> 제 방송을 보시고 이제 진행하시는 분들은 미리 미리 그거를 협의를 하세요. 미리. 그래서 부모들이 욕심 많은 집안들이 있어요. 부모들이. 본인은 안 그런데 여기는 거의 이제 신부들이 어리기 때문에 부모들이 그런 거는 이제 좌지우지를 해요. 그래서 부모들이 욕심이 많으면 지참금이 올라가고요. 그게 안 맞으면 베트남 자국민들끼리도 그 지참금 그게 안 맞으면 서로 결혼이 깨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러니까 국제결혼도 그렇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국제결혼도. 그래서 여기 저 공원에 왔는데 계속 제 얼굴만 보시면 조금 그럴 것 같아서 공원, 네, 여기가 이제 공원이에요. 그래서 지참금은 이제 개인 소개 이런 거는 집안마다 많이 틀려요. 또 지방마다 많이 틀리고 또 집안 형편에 따라 많이 틀리기 때문에 잘 협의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베트남도 보면은 이제 초혼들은 거의 집에서 전통 결혼식이라는 걸 합니다. 집에서. 그래서 뭐 지금 항간의 소문은 3일을 한다, 4일을 한다, 뭐라 이런 얘기가 도는데 그렇지 않아요. 대부분이 보면 결혼식이 토요일이다. 그럼 금요일 전야제를 합니다. 금요일 날부터 그 밴드들이 밴드 장치를 해서 일단은 이제 시간 있는 사람들, 친척들이 모여서 맥주 한잔 하죠. 노래 부르고 전야제를 하고 그 다음날 결혼식을 합니다. 결혼식을 하는데 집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더운 나라다 보니까 아침 일찍 시작을 해요. 보통 빨리 데는 7시에 시작을 해서 7시부터 식을 시작한 건 아니고 7시에 이제 가까운 친척들, 정말 그 뭐 삼촌이나 고모, 이모 이런 분들이 오셔서 조상들한테 먼저 인사, 예를 드립니다. 아, 오늘 우리 딸이 그 결혼을 합니다. 앞으로 잘 살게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예를 치르고 가족들이 먼저 부주들을 합니다. 그 신랑 신부 모아놓고 부주를 하면서 사진도 찍고, 이런 식으로 하면서 7시에 시작했다. 그럼 손님들은 보통 한 9시 정도부터 한 팀, 두 팀 오기 시작을 해요. 그래서 음식은 출장 뷔페로 하고 여기도 부주를 받아요. 부주를 받아요. 부주 문화입니다. 여기도. 그 부주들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집안에 따라서 음식 종류는 틀릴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그 한 세트당 얼마, 이거를 이제 신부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그 전날 뭐 미리 그 결혼 사진도 찍고 그 전날. 그런데 거기는 또 특이한 게 항상 뭐 그 베트남 전통 결혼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대문 앞에 큰 액자가 걸리지 않으면 결혼식을 안 해요. 그 사진이 와야만 결혼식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리미리 찍으려고들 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대문에 걸려야죠. 한 번은 그게 늦게 오는 바람에 그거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래서 하여튼 이 지참금은 정해진 건 없고 개인 소개하시는 분, 지인 소개하시는 분, 개인적으로 만나신 분들은 일이 많이 진행되기 전에 지참금 정도는 서로 협의를 하셔서 서로 완만하게 합의 후 진행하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두서없이 이렇게 그냥 뭐 얘기를 했고요. 다음번에는 이제 결혼 혼인신고, 베트남 국제결혼 혼인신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베트남 국제결혼에서. 그래서 지참금은 이렇고, 또 블로그에 제가 호치민 결혼 서류 도우미 쳐도 블로그에 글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